거짓말 탐지기 조사 참여 사실만으로 명예훼손 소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형법 제삼백칠 조에 따르면 공연히 사실을 적시해 사회적 평가를 떨어뜨리면 명예훼손죄가 성립합니다. 참여 사실이 공개되며 범죄 혐의가 있다는 오해를 유발하면 진실이더라도 명예훼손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언론이 A가 조사를 받았다고 보도해 평판이 손상되면 소지가 있습니다. 민사적으로는 민법 제칠백오십 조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로서 조언하자면 공개 경위와 피해 증거를 수집해 형사 고소나 민사 소송을 준비해야 합니다. 참여 자체보다 맥락과 해석이 문제되며 공익 목적이 입증되지 않으면 책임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. 사안에 따라 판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